오늘 우리는 감자, 광염소나타, 배따라기, 그리고 약자의 슬픔에 관한 이야기를 나눌 것입니다. 감자는 한국에서 매우 인기 있는 식재료로 다양한 요리에 사용됩니다. 감자튀김이나 감자전처럼 맛있는 음식으로 많이 알려져 있죠. 이어서 광염소나타는 어떤 동물일까요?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는 상상 속의 동물로 독특한 이름으로 귀엽고 신비로운 이미지를 상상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배따라기인데 해양생물 중 하나로서 바닷속에서 놀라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생태계의 한 부분으로서 흥미로운 공생 현상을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약자의 슬픔은 강점도 있지만 가끔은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서로의 약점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마음가짐이 중요하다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주제를 통해 우리는 세상을 더 넓게 바라볼 수 있고 새로운 관점에서 세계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함께 다양성을 즐기며 배우는 경험을 계속해 나가 보는 건 어떨까요?